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인생의 중간쯤 왔다면 책상을 정리해야 한다라는 책입니다. 지샤오안 지음, 권용중 옮김, 홍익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인생의 중간쯤 왔다면이란 제목만 보면요, 어느 나이대를 떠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큰 도움이 될 만한 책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두려운 일은요, 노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생의 문제들에 대처하는 방법이 잘못되어서 비효율적인 노력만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비극은요, 자기가 싫어하는 모습으로 변해가는 게 아니라 숱한 어려움을 뛰어넘지 못하고 어제와 똑같은 길을 걸어감으로써 자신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단순함이야말로 복잡한 세상에 맞서는 가장 강력한 무기인데요. 사고방식을 전환해 나에게 딱 들어맞는 삶의 방식을 찾아야 합니다. 여기다가요, 목표가 분명한 삶과 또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도 복잡한 일상에서 빠져나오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단순한 삶이란요, 사고의 단순화, 정신의 단순화, 인간관계의 단순화, 삶의 방식의 단순화를 의미하는데요. 일. 관계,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삼십 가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요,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만의 인생을 살아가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내가 속한 위치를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어떤 일은요, 도전해서 쟁취할 수 있지만요, 세상에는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는 그런 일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면서 미친 듯이 노력해도요, 뜻대로 되지 않는 게 엄연한 현실입니다. 그게 바로 인생이고요. 만약 이런 사실을 순순히 받아들이고 차분히 마음을 다스린다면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요, 질투심이나 증오 같은 부정적 정서에 휩싸이게 됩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나서요, 죽을 때까지 각자 다른 경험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누구든 자기만의 인생을 찾아야 한다는 결론에서는요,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달리 말해서요, 드넓은 세상에서 자신에게만 속한 위치를 찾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만약 내가 사과라는 존재임을 깨달았다면요, 최선을 다해서 조금이라도 더 달콤해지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내가 레몬이라면요, 더 새콤해지려고 발버둥 쳐야 한다는 거죠. 내가 사과인데도 레몬이 되겠다고 고집을 피운다면요, 내 삶은 가시밭길이 될 게 뻔하기 때문에요.
진짜 행복이란 자기 의지에 따라서 자신만의 삶을 정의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자기 의지에 따라 삶을 정의할 수 있으려면요, 다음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는 자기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자기를 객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는요, 이를 바탕으로 자기 인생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당당하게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원하는 모습을 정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물건을 점유할 때요, 물건 또한 동시에 우리를 점유합니다. 바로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공간을 여지없이 빼앗아가는 거죠. 우리 세대의 물건을 정리한다는 것은요, 이제 육체 노동이 아닌 일종의 정신 노동이 되었습니다. 삶이 정돈되어 있지 않고 집안에 수많은 잡동사니가 가득한 것은요, 어떤 물건이 우리의 생활 방식과 개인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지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물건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집안에 꽉 들어찬 물건을 버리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 가슴 속에 있는 온갖 잡다한 상념을 내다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사용하는 물건들이 내 이미지를 가장 잘 보여주듯이 내 마음속의 생각과 그로써 표현되는 행동이 나를 보여주는 모습 그대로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들은 가끔 만약 십 년 전 제대로 된 인생 계획을 세웠더라면 지금 내 삶이 어땠을까 하고 상상을 하곤 합니다. 그때 인생 계획과 재테크 계획을 좀 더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행동하고 실천했다면요, 삶의 질도 지금보다 훨씬 더 나아졌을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 계획은 일찍 세울수록 좋습니다. 일찍 계획할수록 인생은 더 여유로워지고요, 훨씬 더 자유로워집니다. 지금 시작해도 결코 늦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현재 상황에 근거해서 또 미래의 청사진을 그리면 되는데요. 그 목표를 향해서 꾸준히 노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언젠가 쨍하고 해뜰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처럼 생각이 삶의 태도를 결정하는데요. 언젠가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요, 첫인상이 결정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요, 오 초 미만이라고 합니다. 상대방에 대한 판단과 평가의 칠십오 퍼센트가 끝난다는 뜻인데요. 첫 만남에서 보이는 자세, 액세서리, 또 표정, 눈동자, 언어 습관 등의 인상은요, 비록 단편적이라 하더라도 인간관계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외모가 어떠냐에 따라 그에 대한 인상뿐만 아니라요, 주어지는 기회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내 이미지는 상대방이 내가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요. 또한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대우할지를 결정하는 가장 핵심 조건이기도 합니다.
어차피 이것이 인생이라면요, 삶의 규칙에 어긋나거나 규칙을 무시한 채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머피의 법칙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기회는 언젠가 찾아옵니다. 그렇다면요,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어디서 누구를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요. 우리는 또 살면서 감정 낭비를 하지 말아야 하는데요. 우리 가슴 속에는 거대한 심리적 에너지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에너지를 올바로 사용한다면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지만요. 부적절하게 사용하면 감정 낭비를 초래해서 심리적으로 무너져 버리고요. 무기력한 삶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단순하고 규칙적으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요. 대부분 감정을 낭비하게 하는 그런 방해꾼들 때문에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감정 낭비가 오랫동안 계속되면요, 몸과 마음이 피폐해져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고난이 찾아왔을 때요, 이성은 일에 집중하라고 명령하지만 잠재의식은 계속 자기 자신을 갉아먹는 길로 치닫게 됩니다. 감정 낭비가 적은 삶은 무슨 일을 하든 자연스럽고 삶의 안정감이 뒷받침이 됩니다. 그래서 한눈 팔지 않고 오직 자기만의 길을 가야 합니다. 번잡하고 자질구레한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요. 자기 삶에 집중해야 합니다. 감정 낭비가 많은 삶을 사는 까닭은요, 생각은 많지만 실천이 따르지 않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쓸모없는 생각의 짐들을 내려놓고 인생이라는 보따리를 가볍게 만들어야 합니다. 진짜 자유는요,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칸트는요, 자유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는 것이 아니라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자율이 부족한 사람은요, 언제나 나쁜 습관이나 또 순간적인 유혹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내면 깊은 곳의 진정한 욕구를 충족할 능력을 영원히 갖추지 못합니다. 우리는 누구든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관, 가치관, 세계관을 바꿀 권리는요, 아무에게도 없습니다. 하지만 신뢰하기 어려운 다른 누군가가 나를 꼬드겨서 내 삶에 악영향을 준다면요, 그때는 그 사람과 관계를 조정하거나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차가운 이성과 뜨거운 열정으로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자율적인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요. 그래야만 인간의 존엄을 지키고 여유롭게 살 수가 있습니다. 또 진정한 자유를 오래도록 누릴 수가 있고요.
욕망을 참으면요, 원하는 삶을 얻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 조용히 아주 끈기 있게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들은 자신의 기대치를 쉽게 낮추지 않습니다. 또 어렵다는 이유로 중간에 쉽게 멈추거나 시간을 단축하려고 차선책을 강구하는 일도 없습니다. 그들은 그 대신 변함없이 꾸준히 노력해서 결국 목표를 달성하고요, 최대한 만족을 얻어냅니다. 이런 성향을 심리학에서는요, 지연된 욕구라고 하는데요. 최대의 목표를 달성하고 최대의 보상을 얻기 위해 지금 당장의 욕구를 스스로 늦춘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잠시 접어두고 눈앞의 유혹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욕구를 지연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오래된 나쁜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오래된 습관은요, 우리에게 패배감만 심어줄 뿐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좋은 습관을 새로이 길러야 하는 거죠. 기대치를 현실성 있게 조정한다면 새로운 분위기가 형성되고요. 이런 긍정적 환경이 우리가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또 행복해지려면 취사 선택하는 법을 배워야 하는데요. 꿈은 서서히 이뤄나가야 합니다. 모든 일을 한꺼번에 이루겠다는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제일 좋은 방식은요, 인생의 승리자니 패배자니 하는 그런 생각을 버리고요. 먼저 한 가지 일을 정해서 제대로 한 뒤에 그 다음 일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삶의 핵심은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선택을 제거하고 진짜 하고 싶은 일에 에너지를 집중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의 일에 완전히 몰입해야 하는데요. 집중력을 갖가지 일에 분산하면요, 각각의 일에 배정된 힘과 노력도 그만큼 흩어지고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어떤 일도 제대로 해낼 수가 없고요. 하지만 그중 한 가지만 선택해서 몰입하고 또 꾸준히 계속한다면요, 우리 인생은 그로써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한 가지 분명한 목표에 모든 노력을 집중해야 합니다. 순리에 따라 차분히 마음을 가라앉힌 채 하나의 일을 제대로 해내는 것, 이것이 우리 잠재력을 최대치로 끌어내는 방법입니다. 시야를 넓히면 삶의 수준이 높아지는데요. 세상은 내가 바라보는 대로 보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결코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은 분명한데요. 세상은 내가 바라보는 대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내가 대하는 만큼 나에게 되돌려주고요. 내가 형편없는 생각을 하면서 세상을 지나간다면요, 이 세계는 결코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항상 좋은 일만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인생의 고비마다 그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비뚤어진 심사로 처지를 비관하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한다면요, 또는 나는 항상 불공정한 대우를 받고 나만 손해를 본다고 생각한다면요, 삶은 결코 나아지지 않습니다. 품위 있는 삶은 어디서 시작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만약에 대충대충 그럭저럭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대충대충이나 그럭저럭 같은 생각을 하고 산다는 건요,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며 자신에게 무신경하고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 삶에도 이렇게 무신경하고 하루하루 대충 살아가는데 어떻게 일과 삶에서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그럭저럭 살아가는 삶에는요, 불편함이 많이 찾아옵니다. 대충대충에 익숙해지고 대충대충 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불편하고 귀찮은 일이 끊이지 않습니다. 오늘 어떤 일을 대충대충 하게 되면요, 내일은 또 다른 일을 대충대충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평생 매사에 대충대충 하며 살게 되고요. 인생은 결코 길지 않은데요. 하루하루 제대로 열심히 살아도 부족할 판에 대충대충 살아가서는요, 정말 안 된다는 뜻입니다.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이 나를 만듭니다. 단순하면서도 고효율의 삶을 살고 싶다면요, 대충대충이란 말은 반드시 사전에서 제거해야 합니다. 꼼꼼히 따져야 할 것은 반드시 꼼꼼히 따져야 하고요. 바꿔야 할 것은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이 나를 만듭니다. 내가 먹는 음식이 몸에 좋은지 그렇지 않은지가 내 건강 수준을 결정하듯이요. 또 내가 입는 옷이 어떤 품질인지가 내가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치듯이요. 또 내가 선택한 배우자나 친구들이 내 품격을 보여주듯이요. 훌륭한 인생이란 대충대충이란 말이 없는 그런 삶입니다. 인생에서 한번 대충대충 살기 시작하면요, 그 후로도 계속 대충대충 삶을 꾸려가게 됩니다. 내 기준이 낮아지고 포부도 사라져서 당연히 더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에 따른 결과물은요, 보나마나이고요. 누구도 대신하지 못할 나만의 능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진짜 철밥통은요, 한 곳에서 평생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아니라요, 어디를 가든 밥벌이를 할 수 있는 능력이어야 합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현대사회에서 배우지 않고 성장하지 않는 사람은요, 위기를 관리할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리 큰 철밥통을 쥐어준다 해도 그것을 유지할 힘이 없습니다. 똑같은 철밥통인데 어떤 사람은 안일한 환경을 박차고 나와서 삶에 활력을 더하고 더 많은 의미 있는 일을 창조하는 데 반해서요, 어떤 사람은 생기와 활력을 잃고 자기를 점점 더 사지로 몰고 갑니다.
시대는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무쌍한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고 시종일관 시대의 무대 위에서 활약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당연히 끊임없이 공부하고 업그레이드하면서 자신을 새롭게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평생 꾸준히 공부함으로써 예상 못한 위기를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 손에는 어떤 변화나 위기도 극복할 수 있는 마법의 열쇠가 있기 때문에요. 이런 마법의 비밀은요, 다름 아닌 배우고 성장하는 능력입니다. 오늘을 사는 나의 가장 큰 자산은 무엇일까요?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은요, 단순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이 때 꼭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생각이 너무 많지만요, 사실 시간이 조금만 지나고 보면요, 별로 쓸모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쓸모없는 욕망에 휩쓸리지 말고요, 자기 삶의 목표에 누구보다 용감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몇 살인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그 나이 때 가장 큰 자산은 바로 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가슴을 활짝 펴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그리고 아주 즐겁게 살아야 하고요. 그 모든 장애물과 구속은 저 멀리 던져버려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내재적 원동력을 믿으셔야 합니다. 인생의 슬럼프를 벗어나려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째, 조용히 기다린다. 둘째, 잠을 잘 잔다. 셋째, 열심히 운동한다. 언제 어디서든 몸이 튼튼하면 큰 도움이 되니까. 넷째, 마음이 맞는 친구와 얘기를 나눈다. 가급적 짜증은 내지 말고 즐거웠던 옛날 얘기를 주로 한다. 다섯째, 책을 많이 읽는다. 여섯째, 집안일을 많이 한다. 평소에 바빠서 돌보지 못했던 집안일을 깔끔히 해낸다. 지난날 절망이라고 느꼈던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요, 지금까지 올 수 있게 만든 그런 원동력은 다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 위기에 대처하는 자세, 강인한 마음, 흔들림 없는 평온함이 위기를 극복하는 강력한 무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인생의 어느 때, 어느 시점에 서 계신가요? 삶의 정리가 필요하시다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